반갑습니다. 강남선비고의 대한전선 주가 전망 도와드릴게요. 대한전선 주가 전망 도와드릴 때 제가 최근에 계속 교육시켜드린 게 이 주식을 홀딩해서 향후에 이 주식이 역사적 PBR이 3배 이상 가는 시점이 많았다. 현재 2.8배이기 때문에 4배까지 간다는 가정하면은 한 3만원까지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이 대한전선의 주가 전망을 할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하셔야 될 거는 대한전선, 그러니까 전선 관련주들이 이게 이제 전선 관련주로 오르기도 하지만 구리 관련주로 오르는 거다. 지금 구리 관련주의 <clears throat> 시황을 보면은 일주일간은 다소 안 좋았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구리 가격이 점진적으로 떨어진다 생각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을 더 이상 홀딩하시면 안 되는 건데, 구리 가격이 과연 떨어질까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큰 폭등으로 이어지진 않더라도 계속 반복해서 여전히 AI 서버는 2배가 필요하고 AI는 이제 개화기이기 때문에 전력은 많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 많이라는 추상적 상황이 <clears throat> 최소 2.5배가 필요하다. 이렇게 전달해 드리고 싶고요. 지난밤에 미국 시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FLUENC라는 플루언스 에너지라는 회사가 이 15% 급등했습니다. 보시면은 플루언스 에너지 15% 급등, 플러그 파워 5% 급등, 버티브라는 회사는 액침 냉각에 대한 기술력도 갖고 있지만 ESS 시스템에 대한 기술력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ESS 관련주들이 대거 급등을 한 걸 보면은 기존의 AI 반도체에 대해서 수급이 다소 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그동안 이제 제가 3월부터 해서 공개적으로 공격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여러분들이 LS하고 LS일렉트릭을 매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아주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LS하고 LS일렉트릭은 제가 공개적으로 3월하고 3월 초에 교육시켜드린 바 있는데요. LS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76,000원, 78,000원, 그리고 LS 같은 경우는 2월 6일부터 10만원, 95,000원, 88,000원, 그 이후에도 4월부터는 LS 또 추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렇죠? LS 12만원, 그쵸? 12만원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11만 1,700원부터 12만원에 계속 매수하라고 했죠. 거의 몇 달 동안 LS하고 LS일렉트릭을 집중적으로 교육시켜드린 바 있는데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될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플루언스 에너지가 지금 대한전선 주가 전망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미국 주식도 같이 보셔야 돼요. 플루언스 에너지가 보시면은 24년 3월, 이제 5월, 메이가 이제 죄송합니다. 메이가 5월이잖아요. 5월 22일, 5월 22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참고로 전일 밤은 24일이었고 오늘은 25일 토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22일에 고점 10%까지 올라갑니다.
고점 10%까지 올라면서 근 며칠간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올라가요. 플루언스 에너지가 어떤 회사냐라고 보면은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경우는 미미했던 수급 여파로 ESS로 전력망에서 벗어난 전력 증가, 그래서 AI 인프라 확장에 위한 빅테크들의 데이터 센터 건설 진행됨에 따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전력 수요 증가로 전망도 함께 제기된다. 특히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경우는 미국의 ESS 종목도 연관의 수혜를 받으며 함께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데, 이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경우는 미국 최대 상업용 에너지 저장 시스템 배터리 설치 업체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ESS에 특화된 pure business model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pure business model에 대해서 집중하셔야 돼요. Pure business model이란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예를 들게요. 예를 들면은 전선 관련해서 대한전선이 왜 올라가냐 했을 때는 LS하고 대한전선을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전선 관련해서는 퓨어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산으로 찍어볼게요. 방산은 pure business model을 갖고 있는 게 LIG넥스원입니다. 방산 말고 다른 사업을 별로 하지 않는 거예요. 자, 2차전지로 pure business model을 LG에너지솔루션이 더 많을까요? 뭐 SK이노베이션이 더 많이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걸까요? 또는 에코프로 BM이 더 많은 걸까요? 에코프로 BM은 양극재 관련해서 pure business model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2022년 3월부터 내러티브가 2차전지 쪽에 생기면서, 제가 내러티브는 그동안 교육을 많이 시켜드렸습니다. 대서사시가 생겨야 되는 거예요. 주가는 항상 스토리가 생기는데 이 대서사시가 장기적 흐름에서 합당해야 되는 겁니다. 대서사시는 무엇이냐? 실적이 늘어날 것이래. 그게 합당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대한전선에 대해서 제가 계속 반복해서 지금 엄청나게 급등을 했는데, 엄청나게 급등했죠. 이미 10,000원에서 20,000원까지 2배 올랐으면 급등을 했죠. 그런데도 지금 여기서 제가 기존에 갖고 계셨던 분들은 3만원 이상 갈 확률도 일부 있습니다 라고 저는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전선, 전력, ESS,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지금 이 모든 것들이 대서사시가 생기는 내러티브 초입 구간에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돌아가면요. 지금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24년 24개월 내 수주 전환 가능성이 높은 파이프라인, 이제 유안타증권 리포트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플루언스 에너지가 24년 1분기까지 분기별 수주 잔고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30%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경우는 리튬 가격이 떨어지면서 ESS의 원재료 가격이 떨어지니까 ESS 마진율이 좋아지는 거죠. 그죠? 마진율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AI 수혜주 찾기 연장선상에 있는 ESS다 해가지고, 이게 이제 메리츠증권 리포트였는데, 버티브, 방금 얘기했죠 제가? 버티브, VRT, 버티브, VRT도 완만한 매출 성장 가운데 우상향하는 리드타임과 수주잔고를 기록하는데 데이터 센터 건설 호황에 이어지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이제 플루언스 에너지하고 버티브 이런 회사들이, 그리고 이제 플러그 파워 이런 회사들이 다 뭐예요? ESS와 전력 공급과, 그쵸? 그런 것들에 대한 내러티브가 계속 생기고 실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보면 이 전력 인프라 기업들의 YOY 매출의 성장률은 작년 하반기 두 자릿수 성장률에서 올해 1분기 한 자릿수로 하락했으나 성장세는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전력 인프라는 이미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이 AI 관련 산업을 보면은 결국에는 AI 서버를 들어가는데 엔비디아의 칩이 들어가야 되고, 엔비디아의 칩이 들어가면은 AI 서버를 운용해서 AI 서버를 통해서 소프트웨어가 어떤 이제 킬러 어플을 만들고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의 제미나이, 애플 등이, 그렇죠? 그런 것들을 이제 소프트웨어를 하드웨어로 바꿔서 그래서 이제 사실 애플도 주목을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는. 어쨌든 지금 이제 대한전선 주가 전망이니까 데이터 센터 AI, 제가 방금 말한 AI 데이터 센터는 2배 이상 필요합니다. 2030년까지. 이제 2026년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 관련주로 우리나라에서도 삼성 SDS가 지금 조금씩 각광받으면서 계속 신고가 경신을 앞두고 있는 거죠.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까 보여드린 대로, 자 보세요. 이 전력 인프라하고 에너지, 원자재, 결국에는 전력 인프라가 돌아가려면은 이제 데이터 센터가 돌아가려면은 전력 인프라하고 에너지가 중요한데, 미국에서 ESS 대표 종목인 플루언스 에너지 주가 반등을 주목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기존에 이 플루언스 에너지에 대한 리포트가 나왔을 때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LS를 매수하라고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교육을 시켜드렸죠. 실제로 LS 그리고 LS 일렉트릭 실제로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대한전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게, 대한전선으로 수익을 못 내더라도 대한전선처럼 올라갈 수 있는 전력 인프라, 전선 관련주들, 특히 저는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갖고 보시라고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천연가스 관련주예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천연가스 관련주 중에 지금 이제 저는 2배 가까이 갈 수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다고 보이는데, 이유는 뭐냐면은 이 지금 자세히 보세요.
전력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특히 하반기에 라니냐 현상이 이제 굉장히 크게 이루어지면은 라니냐 현상으로 인해서 구리 가격은 올라가고, 그러면은 지금 결국에 전력을 만드는 에너지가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기존의 원자력이라든지 이런 걸로는 한계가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천연가스에 대한 수요가 커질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 전력원인 천연가스 수요는 분명 낙관적이다. 그쵸? 이런 리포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대한전선은 이미 바닥에서 2배 올라갔는데 이런 포인트에 있는 다른 천연가스 관련주를 사는 게, 함께 사는 게 리스크 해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수익률이 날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금 대한전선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3만원까지 한 50% 전후의 수익률이 있다면은 지금 이 바닥권에 사는 종목은 2배 이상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 천연가스에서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천연가스는 지금 하반기에 시작을 할 것인데, 천연가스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데이터 센터는 연말로 갈수록 투기 수요를 자극할 것으로 기대되는데, 생성형 AI 데이터 센터 성장은 필연적으로 막대한 전력 수요를 동반합니다. 이제 상상인 증권 리포트인데, 신재생에너지만으로 24시간 동안 전력 수요를 충족하기 어렵기 때문에 천연가스가 그 해법이 될 것이고, 챗GPT는 기존 검색 엔진보다 9.7배 이상의 높은 전력을 소비합니다. 이를 고려하면 2030년 생성형 AI 데이터 센터는 암호화폐, 전기차 등 미래성장 산업형 천연가스 수요는 현재보다 150% 이상 확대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연가스에 대한 관련주에 주목하셔야 되는데, 일단 제가 오늘 방금 말씀드린 게 전반적으로 보면은 ESS인데, ESS value chain을 보면은 지금 이제 바닥권에 있는 삼성 SDI, 이건 이제 2차 전지 관련주이기 때문에 pure business model을 갖고 있는 건 아니죠. 순수하게 ESS만 하는 건 아닌데, ESS에 관련해서 이제 소형 전지, 2차 전지 시장에서 좀 압도적인 가능성이 있고, 저는 이제 서진 시스템이 아무래도 이게 이제 pure business model을 갖고 있는데, 서진 시스템은 이제 리스크는 이제 거래 정지가 됐었죠. 이 그 기업의 이제 ESS 분할을 한다는 것 때문에, 근데 분할을 철회했습니다. 철회한 사실을 봤을 때는 이 주식이 지금 신고가 경신에서 올라가는데 좀 반짝 굉장히 세게 올라갈 확률은 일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미국 회사를 눈여겨보시면서 이것과 함께 올라갈 수 있는 우리나라의 회사, 그러니까 이제 대한전선도 있지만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범한퓨얼셀이라든지, 그죠? 범한퓨얼셀이라든지 뭐 그리고 지금 뭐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22일에 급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23일에 급등을 해요. 그러니까 22일에 왜 이 주식이 상한가를 쳤냐면은 22일에 플루언스 에너지가 이미, 그쵸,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신고가를 경신한 거예요. 그러니까 플루언스 에너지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미국의 플루언스 에너지가 지금 한 달간 40% 올랐습니다. 우리나라 ESS 시스템 관련주로 한선에너지가 한 달간 110% 올랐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ESS 관련해서 pure business model을 갖고 있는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는 한 달간, 그쵸, 아직 많이 못 올랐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눈여겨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범한퓨얼셀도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연료전지. 우리가 이제 연료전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clears throat> ESS라는 거는 전력 효율화 관점에서 아주 최적화된 시스템이고, ESS의 지금 이제 폭발적 성장이 기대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면 ESS의 폭발적 성장이 기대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데이터 센터 전력 필요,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태양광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교육을 계속 시켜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실적으로 가장 큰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은 뭐냐? 저는 이제 연료전지 중에 이제 이런 우리나라에서 글로벌 확장성이 커지는 기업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눈여겨보시고 매수를 한다면 수익이 날 확률이 있죠. 제가 이제 비나텍 같은 경우도 이제 다 아시겠지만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여기서 이제 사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지금 뭐 늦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자, 대한전선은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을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생각했을 때는 그냥 기계적으로 나는 기계적으로 좀 이제 적당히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대한전선은 지금 1955년 설립해서 1968년 상장된 국내 최초의 종합 전선제조업체로 우리나라 넘버2 초고압 케이블 포함 전력 및 절연선, 나선, 권선, 통신 케이블 등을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2023년 매출액이 2조 8천억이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16% 성장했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전력 절연선 24%고 나선 권선 50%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데이터 센터의 유지를 위해서는 대한전선 그리고 LS 같은 기업들의 주가 움직임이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방금도 얘기했지만 지금 시작하고 있는 ESS하고 연료전지 쪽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는데, 장점이라면 미국, 유럽의 신재생에너지 신규 수요, 노후전력 설비로 인한 교체 수요 발생이고, 해상풍력 발전, 이게 이제 대한전선에 대해서 교육시켜드리는 거죠. 데이터 센터 전기 등, 전기차 등 추가적인 전력 수요 증가가 기대된다. 리스크는 분명히 일부 있겠지만 지금 대한전선과 LS의 전력선 단가를 보면은 LS가 상당히 좋죠. 대한전선은 이런 부분이 조금 리스크예요. 그렇게 되면 주가가 등락폭이 큰 겁니다. 그렇죠? 하락할 때도 폭락 가능성은 일부 있는 건 사실이죠. 왜냐면은 엄연히 시가총액만 크지 약간 스몰 캡 같은 성향의 주가의 흐름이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역사적 PBR을 보면은 이 주식은 3배, 3.5배 뭐 이렇게 올라갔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매출 추이로 보면은 24년 2분기부터 급증을 하기 시작해서, 그쵸? 그러니까 이 엔비디아는 이미 주가가 선반영됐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저는 탄력 있게 움직일 수 있는 주식이 뭐냐 했을 때는 저는 우리 빅데이터 클럽에서 먼저 일찍이 교육시켜드렸던 플러스 에너지, 그러면 플러스 에너지에 그리고 플러그 파워, 버티브 이런 주식, 이런 기업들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대한전선과 그리고 대한전선과 함께 올라가는 LS 이런 기업들의 주가의 흐름이 이제 좀 정해질 것이면서 우리나라에서는 ESS 관련해서는 한선에너지, 한선엔지니어링 그리고 서진시스템 같은 기업들. 근데 한선엔지니어링 같은 기업은 이미 조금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규로 매수하기에는 좀 여러분들이 좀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신규로 매수하기에는 수소 연료전지 쪽 이런 S퓨얼셀, 범한퓨얼셀, 비나테 이런 쪽이 좀 더 나을 가능성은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SK이터닉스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보면 SOFC 관련주, SOFC 관련주로 올랐는데 이런 것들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을 매수하실 때는요, 혼자서 매수하시기 때문에 자꾸 물릴 가능성이 있는 거야. 물리기 싫다면은 눌림목이 생기는 시점에 매수하셔야 돼요. 이게 지금 눌림목이 생기는 건가요? 예, 눌림목이 생기는 시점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를 한번 눈여겨보셔야 돼요. 사면 바로바로 수익 날 수 있는 이런 포인트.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에서 차트를 보시고 기업은 또 다르게 보셔야 돼요. 기업은 이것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 건 다른 기업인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 같이 공부하시는 게 좋겠죠.